현재 우리나라는 이제 선진국 그 방향성에 따라서 가고 있죠. 그러면 선진국으로 이제 방향성에서 그 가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유행을 따라갈 것이냐, 개성을 따라갈 거냐. 그러면 선진국은 개성이 강해요. 유행을 그렇게 막 이렇게 하지 않고 개성에 따라서 흘러간다라는 거죠. 각자의 인생의 삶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면 개성을 따라간다라는 거는 자기의 내면의 세계가 그 성장하는 쪽이고, 유행을 따라간다라고 하는 거는 내면의 세계가 성장하지 않고 외모 쪽으로만 흘러간다라는 거죠. 외모적인 것만. 그렇게 되면 그 외모적인 거에 그 기운을 그러한 유행 따라 흘러가게 되면 고난의 길을 갈 수밖에 없어요. 개성에 따라서 각자의 그 자기 그 내공을 쌓려고 하는 그러한 형국으로 가야지 되는데, 유행을 따라가서는 절대 운과 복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 그런데 최근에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이 눈썹 문신을 해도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 요즘 그 눈썹 문신하는 것이 유행이에요. 그러면 그 유행을 내가 따라간다라는 거는, 내가 눈썹 문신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유행을 따라가는 거고, 그 유행을 따라감으로써 나는 더 안 좋아지는 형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얼굴은 성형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성형을 하면 할수록 운이 안 좋아지고 운이 깎이기 때문에 더 안 좋게 된다. 그래서 안 좋은 거는 내가 성형을 함으로써 한 달 뒤부터 안 좋아질 수도 있고, 1년 뒤부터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심지어는 10년 뒤에서부터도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것이 내 안 좋은 그 기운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그거를 유행적인 거를 따라함으로써 안 좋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요즘은 이제 그 눈썹이 일자 눈썹이 유행이에요. 일자 눈썹이 유행이면은 만약에 내가 눈썹 문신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각자의 그 개성에 맞추어서 해야지 되는데 무조건 일자 눈썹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자 눈썹은 그 문신을 한다. 10대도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다 똑같이 일자 눈썹을 한다라는 거죠. 심지어 60대, 70대도 일자 눈썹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10대의 얼굴에서 일자 눈썹을 하는 거와 50대의 그 얼굴에 일자 눈썹을 하는 거와 70대의 일자 눈썹 하는 거는 다르다는 건데, 똑같이 일률적으로 일자 눈썹을 하고, 특히 또 남자도 일자 눈썹을 한다는 거죠. 여자도 일자 눈썹, 남자도 일자 눈썹, 나이가 적으나 나이가 많으나 전부 다 일자 눈썹을 한다는 거죠. 그래 놓고서 자기의 인상이 좋아지기를 바래요. 전부 다 인조인간처럼 일자 눈썹을 그려놓고 자기는 좋아지기를 바란다는 거죠. 그거 유행을 타는 것만큼, 유행을 따라하는 것만큼, 유행을 따라간다라는 거는 그만큼 나의 운을 깎아먹게 되는 거고, 또 유행을 따라가지 않고 내가 내 스스로가 눈썹 문신을 했다. 그래도 더 운이 깎여먹는 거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야지 돼요. 그래서 되는 일이 없어요. 그 일자 눈썹을 하고 나서부터는 되는 일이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 나이가 많으나 나이가 적으나 남자나 여자나 똑같이 전부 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일자 눈썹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일자 눈썹의 의미를 알아야지 되는데 그 일자 눈썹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 일자 눈썹은 원래는 그 사무라이 눈썹에서 살짝 변형이 된 거예요. 그러면 사무라이라는 거는 뭐예요? 칼을 차고 돌아다니면서 싸움을 하는 무사의 정신이라는 거죠. 무사의 정신. 그럼 무사의 정신은 싸움을 하면서 양보하지 않고 밀어붙이면서 자기가 승리를 하겠다라는, 자기가 쟁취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남들과 잘 시비하고 잘 다투겠다라는 거고, 시비와 다툼에 있어서 나는 협상이 필요 없고 내가 죽으면 죽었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절대 양보를 못하겠다. 이러한 그 심리가 내포에 깔려있는 것이 일자 눈썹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 그런데 나의 기운은 작은데 일자 눈썹을 했다. 그러면은 나는 가만히 있는데 타인으로부터 이 공격을 받는 그러한 형국이 발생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야지 되고, 타인으로부터 공격을 받았다라고 하게 되면 나 또한 거기에 따라서 동등한 그 대처를 할 수 있는 그 기운을 가지고 있어야지 돼요. 그런데 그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지를 못하게 되면 타인으로부터 지속적으로 공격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해야지 돼. 그래서 그 일자 눈썹을 하는 순간 타인으로부터 지속적으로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같은 그 사무라이 무사끼리 기운끼리 싸우게 되는 형국이고, 그 기운은 서로서로가 양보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사무라이 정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가족도 엄마든 누구든 다 그런 문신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구조 속에서 가정이라고 하는 거는 화기애애해야지 되는데 살벌한 분위기에서 살아가게 되고 살얼음판을 걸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행을 따라서 일자 눈썹을 했다. 그러면 이미 한 거를 어떻게 하느냐? 반드시 지우셔야지 된다는 거죠. 사람은 유행을 따라가는 것보다는 개성에 맞춰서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지금은 일자 눈썹이 유행을 하지만 30년 전에는 일자 눈썹이 아니라 지금은 일자 눈썹은 두껍게 눈썹을 그리는 거고 30년 전에는 굉장히 얇게 그리는 눈썹이 유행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눈썹을 조금 정리를 하면서 화장법으로만 했다라는 거죠. 문신을 하지 않고 화장법으로만 했는데 지금은 아예 문신이라는 걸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눈썹을 자기가 그 수치 조금 없으니까는 그렇게 문신을 할 수도 있지만 몸에다가 문신한다라는 자체는 굉장히 격이 10분의 1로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내가 1억이라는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 기회가 있는데 그 문신을 함으로써 말 그대로 1,000만 원도 안 들어오는 그 형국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내가 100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올 계획이 있었는데 100만 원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격이 떨어지니까 10만 원도 안 들어오는 그러한 형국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눈썹을 함으로 해서 그 눈썹의 그 기운이 바깥으로 이렇게 팽창을 하면서 나쁜 기운들이 살기 애군들을 끌고 오게 돼요. 그러면 애군들을 끌고 옴으로써 나는 되는 일이 없대라는 거죠. 현재는 내가 잘 나가다가도 안 좋아지고 문이 막히게 되고 그러한 형국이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대라는 거죠. 그래서 얼굴 성형은 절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눈썹 문신도 성형에 속하기 때문에 눈썹 문신도 함부로 손을 대는 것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 그래서 지금 이제 일자 눈썹이다 그러면은 좀 전에 제가 얘기했듯이 젊은 사람이나 나이를 먹은 사람이나 남자나 여자나 똑같이 일자 문신을 한다라는 거죠. 남자는 남자답게 해야지 되는 거고, 예를 들어 여자는 여자답게 살아가야지 돼요. 그것이 그 사람이 눈썹 하나 그 문신했다고 해서 그 사람 그 인생의 팔자가 성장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자멸하는 쪽으로 가고 더 쇠락해지는 쪽으로 간다는 거죠. 외모에 신경 쓸 그 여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외모에 치중을 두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외모에 치중을 두는 것보다 자기의 내면의 세계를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지 된다는 거죠. 내가 욕심으로 가느냐 원심으로 가느냐. 내가 눈썹 문신을 했다는 건 욕심으로 가는 거고, 원심으로 가야지만이 내가 발복이 되는데, 원심으로 가지 않고 욕심으로 가는 행동이 바로 성형수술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반드시 거기에 따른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그 결과는 비참하고 고통의 세월을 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얼굴 성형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거예요.